똑똑하게 장례를 잘 치르는 방법을 알려주는 장례닷컴입니다. 고인의 자식을 모두 상주라고 부르는데 과연 맞을까요? 장례식에서 상주는 누가 되는지 오늘 이 시간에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기를 고인의 자식을 모두 상주라고 하는데 이중 장자 맏아들이 상주이고 동생들은 상제라고 합니다. 적통상주는 장남, 장손, 종손, 장조카, 동생 순인데 장조카나 동생은 망자의 적통, 다음에 근친자로서 상주 대행자의 자격은 되나 적통상주는 되지 못합니다. 상주란 장례식의 주관과 결정을 하는 책임이 있죠. 앞으로 지내야 할 제사의 제주가 되는 것은 물론이고 망자께서 지내던 제사까지도 이렇게 승계받아야 하는 막중한 자리입니다. 부모의 장례가 아닌 경우 남편이 죽으면 아내가 상주가 되고요. 아내가 죽으면 남편이 상주가 됩니다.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상주가 달라지는 것이죠. 또 자식이 죽으면 부모가 상주가 됩니다. 또 전통과 유교 풍습에는 아들이 없이 딸만 둔 부모가 사망한 경우 딸이나 사위는 상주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나라의 전통 풍습이죠. 그러나 시대가 변하여 아들, 딸의 구분이 없어졌어요. 요즘 장례식장에 가면 사위가 상주를 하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조문객들도 당연시하는 세상이 되었어요. 상주의 순위는 정해져 있는 것이지만 요즘 사촌과도 교류가 적고 직계 가족 위주로 모든 가례가 치러지고 있다고 보면 사위를 포함한 가족 위주의 상주가 오히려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물론 전통 예법도 중요하죠. 그러나 시대가 변하여 전통만을 고집하기엔 너무 많은 것이 달라져 있습니다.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집안 형편에 맞는 합의된 장례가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